안녕하세요. 소소하게크게입니다. 제가 하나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전자공시 시스템을 들어가서 제가 하루 동안 있었던 공시를 찬찬히 보는 습관이 있습니다. 모든 기업을 다 보는 건 아니고 그냥 보다가 좀 제가 아는 기업 또는 관심이 있는 기업들을 보면 뭐 유상증자를 했는지, 뭐 사채를 발행했는지, 실적은 어느 정도 나왔는지, 계약이 어떤 게 나온지 이 정도는 찬찬히 좀 훑어보는 습관이 있거든요. 그런 걸 보고 있는데 오늘 또 내추럴 엔도텍이라는 회사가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예전에 이 내추럴 엔도텍이랑 제가 하나 슬픈 추억이 하나 있습니다. 이 내추럴 엔도텍이 예전부터 알려진 사나이의 주식이에요. 사나이의 주식의 종류에는 뭐 예전부터 유명한 OCI, 리더스 코스메틱, IS동서, 이테크건설 등등 이런 것들 사나이의 주식이라고 불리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한번 그냥 쭉 솟았다가 막 몇 배, 5배, 6배, 막 10배 이렇게 갔다가 그냥 그때부터 쫙 그냥 내리막길 막 쭉 내려오는 그런 것들을 사나이의 주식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농담 삼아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이런 사나이의 주식에 잘못 걸리면 완전 빼박이에요. 먹을 때는 좋은데 돈을 벌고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때 잘 타면 좋은데 그때 팔지 못하고 나오면 진짜 빼박으로 엄청 힘들어집니다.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런 주식 중에 하나가 내추럴 엔도텍입니다. 이 내추럴 엔도텍이 어떤 회사냐면 예전에 하수오라고 아시죠? 하수오라는 거를 가공해가지고 건강기능식품을 만들어서 팔던 회사가 내추럴 엔도텍이었어요. 여기가 처음 상장했을 때 시가총액이 한 몇천억 정도에 상장을 했는데 이게 쭉 올라가면서 1조 한 7천억까지 올라갑니다. 엄청난 시가총액이죠. 근데 지금은 얼마냐면 지금 500억이에요. 500억. 그러니까 1조 7천억까지 갔던 게 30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이게 왜 이러냐면 제가 그때 30분의 1 토막이 날 때 저도 함께 들어갔다가 핫다라고 아시나요?
하따 아십니까?
하한가 따라잡기 말이야?
인생 막차 탄 개미들이나 하는 짓이죠.
하한가 따라잡기라고 해서 하한가가 풀리려고 할 때 딱 매수를 하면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면서 단타 치고 나올 수가 있어요. 제가 예전엔 뭐 다 했습니다. 상따, 하따, 뭐 테마주 뭐 등등 많은 것들을 제가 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하따도 있었죠. 내추럴 엔도텍도 하한가를 몇 방 맞고 쭉 내려갔을 때 하따에서 들어가면 되겠다. 약간 풀리려고 하는 거예요. 거래량도 좀 터지려고 하고, 그랬을 때 딱 들어가야지 하면서 샀는데 하한가가 안 풀리고 그대로 제가 6방 더 하한가 맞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7방인가 6방인가 더 맞았어요.
아이고, 시가총액이 지금 보십시오. 500억이고 해당 종목은 거래정지 중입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지금 보시면 거래정지가 된 지는 좀 됐습니다. 이제 상장 폐지 실질심사라고 해가지고 코스닥 종목이 4개년 연속 손실이 나면 상장 폐지 실질심사라는 게 들어가게 되고, 지금 내추럴 엔도텍은 그 상태입니다. 4개년 연속 손실이 나가지고, 이게 옛날에는 어마어마한 회사였어요. 그래도 한때는 이익을 굉장히 많이 올리던 회사였습니다. 처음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이게 좀 굉장했어요. 매출액이 한 800억에서 영업이익이 240억 나왔고, 그 다음에 2014년에는 1240억에 260억 가까이 나왔었죠. 그래서 시가총액이 한 1조 7천억 됐고, 그때 하수오 열풍이었어요. 사람들이 전부 뭐 부모님한테 그 하수오를 많이 사드렸죠. 홍삼 대신에 하수오 사주는 경우도 많고 그랬는데, 이게 왜 갑자기 몰락을 하게 됐냐? 2015년 뉴스인데 2015년 4월 30일 내추럴 엔도텍 식약처 조사에서도 이어부피소 검출됐다라고 해가지고, 하수오라는 거는 몸에 좋은 건데 이어부피소는 약간 독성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게 검출이 돼가지고 이제 하수오를 먹는 사람들 다 환불하려고 하고 기존에 있던 제품들은 아예 팔리지가 않은 거죠. 이게 옛날 내추럴 엔도텍의 차트인데요. 차트를 보시면 이때까지만 해도 상장하고 나서 상장할 때 한 2만원대 상장을 했었다가, 이게 수정주가긴 한데 여튼 이쯤에 상장을 했다가 상장하고 한 4배 정도가 더 오른 거예요. 근데 이때 딱 확인을 해보면 요날 4월 22일 날 그 사건이 터집니다. 하수오에 이어부피소가 끼어 있다라고 하면서 하한가를 한 방, 두 방, 세 방을 맞아요. 그리고 약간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하한가를 한 방, 두 방, 세 방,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방을 더 맞습니다. 하한가가 이때는 15%인데 그래도 9번 맞으면 엄청나거든요. 3방 더하기 9방 더 맞았어요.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총 13방이 나왔고 중간에 요때 딱 반등이 한 번 나왔었죠. 하한가 13방 나올 때 제가 언제 들어갔냐면 제가 요때 들어갔어요. 34,100원에 딱 하한가가 풀리려고 하는 시츄에이션이 좀 있었어요. 거래량이 한 100만 주 정도 있었고 그전에는 좀 더 거래가 됐었지만 이때 점 하나 나왔을 때 좀 풀리려고 하더라고요. 거래량이 100만 주가 터지면서. 근데 안 풀렸어요. 결국 안 풀리면서 저도 살짝 샀는데 그때부터 물려가지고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여섯, 일곱 방 맞고 나왔죠.
이 숫자 잘 기억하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34,100원에 제가 샀겠죠. 그리고 판 거는 딱 이때 팔았어요. 11,050원. 제가 예전에 거래했던 게 여기 딱 나와 있습니다. 내추럴 엔도텍 제가 34,100원에 사가지고 11,050원에 팔았어요. 손익금액 980만원, 거의 1,000만원 가까이 손해를 봤죠. 그때 제 포트에 뭐 크게 큰 부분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하따 한다고 조금 들어갔다가 이거 수익률, 와, 제 역사상 제일 안 좋은 수익률이에요. 67.69% 마이너스. 제가 이때 내추럴 엔도텍에 하따 하다가 이렇게 완전 터졌죠. 근데 이 다음에 내추럴 엔도텍이 어느 정도 회복을 합니다. 회복을 하는데 그 사건은 또 뭐였냐면 2015년 6월 26일 날 내추럴 엔도텍 무혐의 판결이 납니다. 무혐의 판결이 날 때 여기 또 6월 26일 날 무혐의 판결 나면서 상한가, 이때는 또 30% 상한가로 바뀌었을 때예요. 이 중간에 30% 상한가로 바뀌었습니다. 이때는 하한가 맞을 때 마이너스 15%씩 갔는데 이때는 상한가 맞으면 30%라서 30%, 30% 맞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올라갔어요. 제가 34,100원에 사가지고 여기 팔았으니까 거의 제가 매수했던 가격 본전까지는 거의 왔었는데 저는 이때 팔지 못했죠. 당연히 여기 다 팔아버렸으니까 조금 아쉬운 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딱 팔고 나니까 진짜 완전 뭐 최저점 스나이퍼에 가까웠지. 8,550원까지 빠졌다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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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한 2만원까지는 또 갔었어. 근데 저는 이거 그렇게 갈 줄 몰랐죠. 그냥 계속해서 상한가 갈 줄 알았지 뭐. 그래서 이때 팔았는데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추럴 엔도텍 무혐의 판결 나오면서 이렇게 34,850원까지 반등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내추럴 엔도텍이 다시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자, 2017년 7월에 내추럴 엔도텍 백수오 2년 만에 홈쇼핑 재판매. 이때 왜냐면 무혐의 판결을 받았습니다. 수오와 유사한 이어부피소를 썼지만 고의로 사용했다고는 보기 어렵다라고 해서 무혐의 판결이 나왔고, 그 다음에 홈쇼핑을 재개를 하게 된 거죠. 7월 26일 날 홈쇼핑 재개를 한다고 하는 소식이 딱 나오자마자 이때 7월 26일 홈쇼핑 판매 재개한다고 나오고 상한가 가고 막 35,000원까지 거의 한 3배 가까이 올라버렸죠. 저점 대비해서 한 3배 가까이 올라버렸어요. 결국 이때도 제가 34,100원에 샀었으니까 <laughs> 제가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긴 줬네요. 존버는 승리한다 뭐 그런 건가? 그런 건 아니지만 여튼 여기 내추럴 엔도텍이라는 회사가 지금 상장 폐지 실질 심사에 들어갔는데 제가 예전에 하따 한다고 들어갔던 사나이의 주식이 기억나가지고 뭐 잠깐 에피소드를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정말 그런 거 많이 했어요. 단타 매매도 많이 하고 뭐 무슨 따라잡기 그런 거 있잖아요. 모멘텀 투자로 제가 정말 그런 매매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 내린 결론은 그런 거보다는 그래도 회사의 기업 가치를 믿고 오랫동안 보유하는 방법이 훨씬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방법을 채택을 하고 있고, 2015년까지만 해도 제가 이런 사나이의 주식에 많이 매매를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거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하따 하지 마시길 바라고, 초보분들은 이거 되게 어려워요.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까지 내려가고 이런 거 몰라요. 저처럼 고점 매수 저점 매도를 해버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런 거 하따 하지 마시고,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게 내추럴 엔도텍처럼 소비자가 먹는, 소비자가 섭취하는 그런 음식에 관련된 것들은 소비자의 신뢰를 잃어버리면 그때부터 브랜드가 살아나기가 정말 힘들다는 거. 갑질 논란이 있었던 몇몇 기업들 같은 경우, 또는 예전에 우지파동으로 유명했죠. 농심이 뜨고 삼양이 죽었던 그 우지파동, 이런 것처럼 진짠지 가짠지 모르지만 소비자의 신뢰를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과 관련된 것들은 거의 살아나기가 힘듭니다. 삼성 같은 경우에는 그때 배터리가 터지면서 폭발 사고가 일어났죠. 막 비행기에서도 조금 그런 사고가 있고 막 사람들 화상 입고 했는데, 품질의 삼성이고 전자제품이다 보니까 충분히 살아날 수는 있었어요. 예전에 삼성의 이건희 회장이 품질을 굉장히 강조를 하면서 수백억 건치 핸드폰을 다 불태워버린 적도 있죠. 그만큼 품질에 대한 삼성의 의지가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지금도 AS를 굉장히 잘해주고 품질 처음 만들 때도 아주 좋은 품질로 만들고 있는데, 전자제품이고 품질의 삼성이니까 충분히 살아날 수 있었지만 지금 이런 내추럴 엔도텍 같은 회사들은 우리가 먹는 거, 몸과 건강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살아나기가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악재가 발생했을 때 좀 남들보다 빨리 반응을 해야 됩니다. 이때도 보면 내추럴 엔도텍도 한번 빠져나올 기회는 있었죠. 이때 보시면 이어부 피소가 들어갔던 그 백수오 파동이 일어나고 나서도 하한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맞고는 한 번 빠져나올 기회는 있었어요. 이때 좀 판단을 빠르게 했다면 빠져나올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이때도 거래량이 충분히 700만 주 정도 터졌고 이때는 1680만 주 터졌죠. 이때 빠져나왔다면 그 다음에 이런 하한가가 연속으로 9방 정도 나오는 거는 맞지 않아도 됐을 겁니다. 악재가 터졌을 땐 좀 더 빠르게 판단을 하시는 게 좋고, 초보분들은 역시 하따 같은 거는 하지 마시고 이런 음식료품과 관련된 것들은 브랜드 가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소비자 신뢰를 잃어버리면 큰일 난다 라는 거를 좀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소하게 크게였습니다.